출애굽기 19장 5절에서 6절을 봅니다. 출애굽기 19장 5절에서 6절을 봅니다. 그러므로 이제 만일 너희가 참으로 내 음성에 복종하고 나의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백성보다 나에게 독특한 보물이 되리니 이는 온 땅이 내 것임이라. 너희는 나에게 제사장들의 왕국이 되며 거룩한 민족이 되리라. 이것이 내가 이스라엘의 자손에게 고할 말이니라 하시니라 하였습니다. 오후의 주제는 구약의 율법의 의미들입니다. 구약의 율법의 의미들입니다. 잠시 제가 율법의 의미들입니다. 이 율법에서는 율법은 모형으로서의 율법으로 우리가 또 나눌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경륜으로서의 율법, 이 두 가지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모형으로서의 율법은 어디까지나 모형의 실체가 아닙니다. 그 모형은 실체를 반영하는 그림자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이 모형이라고 하는 것들은 반드시 실체와 함께 다루어져야 돼요. 여기서 말하고 있는 이 실체는 갈보리 십자가예요. 그리고 율법은 십자가에서 완성된 것이고, 우리는 율법을 십자가로 투영해 봄으로써 영적인 의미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림자로서 율법을 다룰 때 이것이 십자가의 구속이라든지 죄인들의 구원, 성도의 영적 생활, 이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유월절 양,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제물들, 제사법, 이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예표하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성막은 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과 더불어서 성도들의 영적인 삶을 보여줘요. 성막 안에서 생활하는 모든 것이. 그리고 여러 가지 행위의 법들, 죄인들에게 죄가 무엇인가 그래서 깨닫게 이제 해주는 것이고, 로마서 3장 20절에 보니까 이는 율법을 통해서는 죄의 깨달음이 있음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죄의 깨달음이 있으라. 율법 자체가 죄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것은 아니죠. 율법은 너무나도 세밀하게 죄인들의 삶을 간섭을 하고 있기 때문에 율법이라는 그 그물에서 빠져나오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구약에서 율법에서 빠져나왔다. 모세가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은 이후에 갈보리 십자가 이전까지 누가 그 십자가에서 빠져나온 사람이 있다. 그 율법이라는 그물에서 빠져나온 사람이 있다. 아무도 없었어요. 모세도 빠져나오지 못했어요. 그리고 율법은 예수 그리스도께로 한 사람의 죄인을 갖다가 이끌어주는 지도교사예요. 스쿨마스터라 얘기했어요. 자, 그리고 율법은 믿음으로 오는 의를 갖다 예표하는 거예요. 실체가 아니에요.
그래서 율법은 반대적인 개념이 이제 예표가 되는데, 율법의 의와 믿음의 의는 어떻게 하느냐? 정반대죠. 정반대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율법의 의라는 관점에서 예표라고 할 수가 있는데, 그 여러 가지 정결례들이 있어 씻고 또 이렇게 또 여러 가지의 또 의식 절차가 있는데, 예수님께서 정결케 하신다, 이것을 의미하고 있는데, 신약에서 여러분들 이 에베소 5장을 잠깐 보겠습니다. 에베소 5장 26절. 에베소 5장 26절을 봅니다. 이는 그가 교회를 말씀에 의한 물로 씻어 거룩하게 하시고 깨끗게 하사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나타내서 점이나 주름진 것이나 또는 그러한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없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정결케 하심을 예표하는 것이. 또 각종 7가지 명절이 있죠. 유월절부터 시작해가지고 장막절이기까지 이 명절에 관한 이 사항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과 재림에 관한 사항들을 예표하는 것이에요. 유월절과 무교절과의 관계는 죄인들의 구원과 성도들의 성결 관계를 보여주는 것이에요. 또 속죄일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 사역을 잘 보여주는 것이에요. 속죄 사역. 그러니까 전체적인 경우에서 율법을 모형이라고 말할 때 주로 의식법, 특별히 그 중에서도 제사법을 말하는 것이에요. 율법의 세부적인 사항들이라는 각 모형들이 가르치기 쉬운, 가르치는 수많은 실체들 중에서 가장 강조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예요. 그리고 이 십자가 사건은 죄인들의 죄를 제거하고 정결케 하는 것인데, 이것을 직접적으로 예표하는 것이 구약에 나오는 제사법들이에요. 자, 그런데 이 율법을 모형으로 다룰 때 강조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사역을 다루고 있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사역. 자, 구약에 보면은 짐승을 잡되 그냥 잡는 거 아니에요. 절차에 따라서 잡고 있어요. 아주 복잡하게 잡아요. 그 다음에 또 고기는 고기대로, 내장은 내장대로, 거기서 지저분한 거 있죠. 똥하고 그 다음에 그 기름기는 내장은 따로 띄죠. 그래갖고 진영 밖에서 불태워버려요. 진영 안에서 태운 것도 아니에요. 그리고 고기 중에 아주 중요한 부분, 그런 것만 번제 위에서, 제단 위에서 태워갖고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에요. 성경 전체에서 매우 부각되는 핵심 주제가 뭐냐 이겠어요. 이거 바로 그 율법의 제사법 중에 제사법이에요. 신약 성도들에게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그 귀중한 은혜가 무엇인가. 우리가 율법의 영적인 면을 강조해서 모형으로 다루는 것은 중요한데 모형을 통해서 실체를 더 정확하게 알 수가 있는 거죠. 모형을 통해서. 자, 모형론을 공부하면서 실제로도 실감나게 느낄 수가 있는데 모형론으로서 율법을 공부하면은 구약의 율법에 포함되는 모든 사항들은 우리에게 주어지는 귀중한 교훈들이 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율법을 모형으로만 한정해서 공부하다 보면은 한계에 부딪히게 돼 있어요. 한계. 구약의 모든 사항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에만 맞춰버리는 과오를 범하게 돼요. 모형에만 맞춰버리고. 또 율법을 율법 자체로는 보지 못하고 재림과 연관된 왕국의 틀로 볼 수가 없다. 그래서 재림을 볼 수가 없다. 그래서 결국 성경 전체의 두 가지 핵심 주제, 초림과 재림을 해서 초림만을 보게 되는 결과가 이 율법을 모형론으로 봤을 때 그런 결과가 나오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모형으로서의 율법과 아울러 경륜으로서의 율법을 함께 공부해야만 탈이 없어요. 초림과 재림을 구별할 수가 있다 이것이에요. 그렇다면 경륜으로서의 율법은 어떠냐? 경륜으로서의 율법은 하나님의 특별한 경영 방식으로 보는 것인데, 즉 율법은 율법 시대라는 하나님의 특별한 경륜 속에서 하나님께서 그분의 백성을 치리하시는 방법이에요. 율법이라는 그 경륜 안에서. 그러니까 율법은 그 시대를 이끌어가는 중요한 사항이었고, 그 당시에 이스라엘과 유다 왕국은 이끄는 국가 사회적인 법이 바로 율법이었어요. 자, 그런데 이스라엘의 행동 규례인 율법은 그들에게 영향을 많이 미쳤죠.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행동을 규제했죠. 또 국가 사회적으로 중요한 규례였지만은 개인적으로도 마찬가지 영향을 미쳤어요. 그들은 율법을 통해서 죄를 판단할 수 있었고, 이 죄는 하나님에 대한 죄와 가족과 이웃, 국가에 대한 모든 죄들을 총망라하고 있었어요. 이 모든 죄들에 있어서 그 치유 방법은 율법의 규례 중에 무엇인가? 제사를 드려서 치유하는 거예요. 제사를 드려서. 그들은 하나님께 범죄했을 뿐만 아니라 이웃에게 죄를 지었어도 제사를 드려야 돼요. 자, 구약에서는 죄를 지으면은 빈손으로 가면 안 돼요. 반드시 피를 흘릴 수 있는 제물을 들고 가야 돼요. 허다못해 비둘기라도 들고 가야 돼요. 비둘기도 모가지를 비틀면은, 새도 모가지를 비틀면 피가 나와요. 자, 새 발에 피도 피다 그랬어요. 피는 피라 이랬어요. 자, 형편이 나은 사람은 소나 염소나 양 이거를 들고 가야 돼요. 끌고 가야 된다 그랬어요. 그리고 자기의 죄를 제사장 앞에서 고백하는 거예요. 그러면 제사장은 그 제물의 머리에다 안수해갖고 그 죄인의 죄를 갖다가 제물에다 전가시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단에서 잡는 거라고요. 번제로 잡는 거라고 했어요.
자, 그래서 결국 율법은 율법 시대를 이루는 기본적인 틀이었는데 이스라엘 국가사회를 유지시키는 헌법이에요. 그 당시에 헌법이다 이것이. 이것이 의표가 돼서 이 미래의 지상왕국에서 율법이 주어지는데 왕국 헌법이라 이것이. 지상왕국 헌법, 마태복음 5장에서 8장까지 이것이 바로 지상왕국 헌법이라 이것이요. 이사야서 2장 3절을 보겠습니다. 구약의 이사야 2장 3절을 보겠습니다. 많은 백성이 가며 말하기를 너희는 오라, 우리가 주의 산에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올라가자. 그리하면 그가 그의 길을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며 우리는 그의 길에서 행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 나며 주의 말씀은 예루살렘으로부터 나올 것임이라 하리라 그랬습니다. 지상왕국의 헌법이 선포이 되는 것을 말하는 것이요. 자, 모세는 그래서 이스라엘은 율법은 받았지만은 율법을 제대로 지키지 못했어요. 모세는 앞으로 왕을 세우게 되면은 그 왕은 율법 책을 하나 베껴서 자기 앞에 두고 평생 동안 읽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라고 또 이렇게 지키라고 명령을 했던 것이에요. 실제적으로 왕들은 그렇게 하지 못했죠. 번제나 화목제, 속죄제 등의 제사들이 얼마나 오랫동안 지켜졌는지는 알 수가 없었어요. 바빌론에 의해서 성전 파괴 때까지 지속되었을 것인데 얼마나 지속되는지는 알 수가 없었다 이것이에요. 명절에 관한 규례도 빨리 어겼죠. 재판관기 때에도 제사장이 자기 임무가 무엇인지 제대로 알지를 못했던 것이에요. 알지를 못했어요. 재판관기 25장을 보겠습니다. 재판관기 25장.
재판관기.
재판관기 20, 여기 1장, 21장 25절. 그 당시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니 사람마다 자기 눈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사람들이 율법이라는 기준을 잃어버렸어요. 자기 눈에 옳은 대로 행하였던 것이에요. 그러니까 사회가 무질서한 혼돈에 빠지고 우상 숭배에 빠졌던 것이에요. 자기 눈에 옳은 대로 행하니까 뭐 하나 제대로 되는 것이 없었다 이것이. 재판관기 17장 6절을 다시 봅니다. 재판관기 17장 6절을 보시요.
그 당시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고 사람마다 자기 눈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그랬어요. 그러니 사회의 기준이 없으니까 엉망진창이 됐죠. 엉망진창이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도덕이 이제 무너지고 사회 질서가 무너지고 타락하기 시작하니까 사회가 붕괴되기 시작한 거예요. 이스라엘이 우상 숭배로부터 하나님을 떠났고 또 도처에 악인들이 늘어나면서 살인, 폭력, 간음 이런 죄들이 폭발적으로 증가했고 부자들과 권력자들이 가난한 자들을 억압하고 수탈을 하기 시작한 거였어요. 율법에 따라 가난한 자들과 과부들과 아비 없는 불쌍히 여기라고 명령을 했던 것이. 즉 제사법과 도덕법이 붕괴되고 있었어요. 이스라엘 출애굽 때부터 반역하는 민족이었는데 계속적으로 율법에 대해서 반역을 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율법을 아예 지킬 수 없도록 그들을 멀리 다른 나라를 흩어버리셨어요. 흩어버렸다 이거였어요. 이것조차도 율법에 따른 저주였었어요. 율법에 따른 저주. 신명기 28장을 봅니다. 신명기 28장 63절부터 68절을 보죠. 신명기 28장 63절에서 68절을 봅니다. 주께서 너희에게 선을 행하시고 너희를 번성케 하시기를 기뻐하신 것 같이 주께서 너희를 멸하시며 너희를 망하게 하시기를 기뻐하시리라. 또 너희는 네가 차지하려고 들어갈 그 땅에서 뽑히게 될 것이니라. 주께서는 너를 땅의 이쪽에서 저쪽까지 모든 민족 가운데 흩으시리니 네가 거기서 너나 네 조상이 알지 못하는 나무와 돌로 만든 다른 신들을 섬기리라. 이 민족들 가운데서 네가 안일함을 얻지 못할 것이며 네 발바닥이 쉼을 얻지 못할 것이니 주께서는 거기서 네게 떨리는 마음과 눈의 쇠잔함과 심한 마음의 번민을 주실 것이요 또 네 생명이 네 앞에 의심 속에 매달리리니 네가 밤낮 두려워할 것이며 네 생명의 보장을 전혀 얻지 못할 것이요 네가 두려워하는 네 마음의 두려움과 네가 보는 네 눈의 목격함으로 인하여 아침에는 네가 말하기를 오 저녁이었으면 하고 저녁에는 네가 말하기를 오 아침이었으면 하리라. 내가 네게 말하기를 네가 더 이상 다시는 그것을 보지 못하리라고 한 그 길을 따라 주께서 너를 다시 배에 태워 이집트로 데려가시리니 거기서 너희가 남자 노예들과 여자 노예들로 너희를 원수들에게 팔릴 것이나 너희를 살 자가 없으리라. 노예로도 사갈 자가 없었어요. 노예로도 얼마나 비참한 상태였나 알겠어요.
자, 죄 용서와 성결에 대한 규례가 어떠했는가? 율법 시대에 율법이 갖는 위치 중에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될 중요한 것이 있어요. 율법이 죄를 용서하는 것과 성결을 이제 할 수 있는 규례가 된다는 것이. 국가 사회적인 규례라기보다는 개인적인 규례에 적용할 수 있고, 다른 말로 말하면은 구원과 관련된 율법의 사항들인데, 율법을 구원과 관련시켜서 말할 때 이 갈보리 십자가의 구원의 예표로도 설명을 할 수 있지만은 이 율법 자체로만으로는 그 시대의 구원을 말할 수가 이제 없다 이것이요. 자, 그런데 자, 이 율법과 구원을 우리가 동일시하면 안 돼요. 율법 자체가 가져다주는 그 시대의 구원과 율법 위에 패하는 미래의 구원은 엄격하게 달라요. 믿음으로 거듭나는 거, 율법을 지켜서 구원을 받는다. 이거는 분명히 차이가 있다 이것이요. 있다 이것이요. 자, 그래서 갈보리 십자가에서 이 두 가지, 이 옛 언약, 새 언약이 이제 묶어져서 이것이 이루어지기 전에는 해결이 안 된다 이것이. 자, 그래서 이 율법 시대의 구원과 그 다음에 또 율법에 패하는 미래의 구원, 이 두 가지를 혼동하는 자가 언약 신학자들이에요. 자, 그들은 뭐냐? 구약 성도들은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구원을 받았다. 그 다음에 신약 성도들은 십자가로 뒤로 돌아다보면서 구원을 받았다. 이렇게 가르쳐요. 이거야말로 엉터리예요. 구약 성도들은 십자가를 내다봄으로써 오실 메시아를 바라보고 구원을 받았다는 의미고, 신약 성도들은 십자가를 뒤로 돌아보고 오신 메시아를 보고 구원을 받았다. 그럴싸하잖아요. 그런데 틀린다 이것이. 틀린다 이것이. 그림자는 어디까지나 실체가 드러날 때까지만 가치가 있는 것이지, 실체가 드러나지만은 분명한 예언이 있기 전에는 그림자라고 말할 수가 없어요. 구약시대는 율법이 그림자로 제시되지 않았고 그 자체로서 중요성만이 제시된 거예요. 신약시대에 와서야 실체죠. 그리스도 십자가 복음 이것이 분명히 드러났기 때문에 신약시대에 와서야 율법은 모형으로서 역할을 이제 하는 것이 증거가 된 것이에요. 구약의 선지자들 아무도 율법을 십자가의 모양으로 제시한 적은 아무도 없어요. 율법 자체.
신약에 와서 비로소 그리스도와 제자들, 예수님과 제자들, 특히 사도 바울에 의해서 율법이 모형으로 제시된 거예요. 신약에 와서. 그렇다면 율법 자체로 말할 때 율법은 어떻게 그 시대, 율법 시대 사람들을 구원할 힘을 갖게 된 것인가? 로마서 3장 20절을 보면은 율법의 행위로는 그분 앞에 의롭게 될 육체가 없나니 결론을 내리고 있어요. 율법을 모두 지키다 보면은 한 가지만 범해도, 한 가지만 지키지 못해도 다 전체를 범한 것과 똑같은 것이에요. 그러면 율법으로 누가 구원을 받을 수가 있겠는가? 아무도 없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시면서 동시에 성막을 지으라고 명령을 내리신 거예요. 동물제사를 통해서 너희가 율법을 어긴 것을 용서받으라 이거예요. 그러면 너희가 죽지 않는다 이거예요. 우리가 주의할 것은 율법으로 구원받는다고 말할 때에 그것은 율법의 행위의 각각의 사항들을 지켜서 구원받은 거다고 하는 것보다는 그 규례들을 범했을 때 용서를 받아 구원을 받는다. 이런 개념이라 이것이. 결국 구원이라는 것은 죄를 용서받아서 그 형벌을 면제받는 것이에요. 신약시대도 마찬가지예요. 신약 성도들도 죄를 용서받아서 형벌을 면제받은 것이, 받아서 구원을 받은 것이. 예수님께 갈보리 십자가에서 우리가 받을 형벌을 대신 받음으로써 이루어지신 거예요. 대신 받음으로써. 그러나 구약시대 성도들은 그렇지 못했어요. 예수님께서 구약시대에 죽지 않으셨거든요. 그때까지 갈보리 십자가 이전이라 이것이. 구약시대에 죽었던 수많은 동물들이 있었는데 바로 이 동물의 피가 구약시대에 저희들을 정결케 해서 용서하는 도구가 된 것이에요. 구약시대는 동물의 피로 죄가 용서를 받았는데 거듭나느냐? 아니에요. 그냥 죄가 덮어지기만 한 거예요. 카파라 그러죠. 그래서 이 구약시대 성도들은 동물들의 피를 흘리면서 용서를 받았고 또 구원받은 것인데 불완전하긴 했지만 동물의 피로 그런 효력을 얻었고 히브리서 9장에서도 동물의 피가 무효가 되지 않는다, 무효되지 않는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동물들의 피는 효력이 있긴 한데 일시적인 효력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보다는 그 효력이 훨씬 미칠 수가 없었다. 영원한 효력을 미칠 수가 없었다. 임시 효력이다. 언제까지? 초림 때까지. 갈보리 십자가에서 완성할 때까지만 효력이 있었다 이것이에요. 결국 구약시대의 율법에 따른 이 구원을 말할 때는 여러 가지 의식법, 도덕법들보다 제사법이 강조된 것이에요. 번제로부터 시작해갖고 여러분 이 <clears throat> 다섯 가지 제사가 있잖아요. 다섯 가지 제사. 이것이 그 죄와 연관된 제사들이에요.
자, 그런데 누구라도 죄를 짓죠. 그러나 용서를 받으면 구원을 받는데, 율법 시대는 율법에 따라 제사를 용서되었는데 제사에 대한 법은 율법이 시작되면서 곧바로 주어진 거예요. 이게 바로 성막을 주어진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제사가 시작된 거라 했어요. 성막은 제사가 되어진 것이고 또 경배가 되어진 것이고 하나님 임재가 있는 곳이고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에는 두려움이 있었고 심판과 피가 있었다 이것이. 그러나 심판으로 또한 용서가 있고 그러나 섬김이 있었어요. 제사제들은 율법 시대를 처음부터 이끌고 나왔는데 예수님께서 갈보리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까지만 효력이 있었다. 히브리서 9장 보죠. 9장 10절에서 12절. 히브리서 9장 10절에서 12절을 봅니다. 이 예배는 오직 먹는 것과 마시는 것, 여러 가지 씻는 것과 육신의 율례들에 근거한 것으로 이것들은 개혁의 때만까지만 부과된 것이라. 개혁의 때까지만 부과된 것이라. 초림 때까지만 부과된 것이라. 갈보리 십자가 때까지만 부과된 것이라. 이 의미입니다, 바로. 그러나 그리스도께서는 다가올 선한 것들이 대제사장으로 오셔서 손으로 짓지 아니한 이러한 건물이 아닌 더 크고도 온전한 성막을 통하여 염소와 송아지 피로 아니하고 오직 자신의 피로 한 번 성소에 들어가서 우리를 위하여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느니라. 단번 속죄를 이루어놓으셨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영원한 효력이 있는 것이에요. 히브리서 10장 10절을 보죠. 히브리서 10장 10절. 그 뜻에 따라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한 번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드리심으로 우리가 거룩하게 된 것이라. 단번에 우리가 거룩하게 된 거야. 단번에. 예수를 믿고 영접하면 지금은 두고두고 거룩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단번에 의인으로 다시 탄생하는 것이. 그렇기 때문에 17절부터 보면 또 그들이 죄들과 불법들을 다시는 기억하지 아니하리라고 하셨습니다. 이제 이것들을 용서하신 곳에는 더 이상 속죄제가 없느니라. 이제 두 번 다시 동물의 피를 드릴 필요가 없게 됐다 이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동물의 피를 대신해서 앞으로 미래에 지을 죄까지도 동물을 대신해서 죄값을 치러놨다 이것이에요. 예수님의 피로서. 자, 히브리서 10장에 19절부터 20절을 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로 인하여 담대하게 지성소에 들어가느니 그가 우리를 위해 바치신 새롭고 살아있는 길로 휘지 않고 그의 육체를 통하여 들어가느니라.
이제는 거듭나는 그 순간에 여러분들은 마음에 몸에 지성소가 생겼어요. 성령의 전이 생겼다 이것이에요. 이때는 이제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내 몸에 지성소 안에 계셔요. 24시간 무사출입할 수가 있어요. 구약의 대제사장은 1년에 한 번 자기를 위해 속죄제를 드리고 백성들을 위해 속죄제를 드리고 그러면서도 피를 갖고 들어갈 때 1년에 한 번 속죄 피를 갖고 들어갈 때 덜덜 떨었어요. 혹시라도 죽을까 봐. 그리고 이 제사장의 그 스커트 사이사이에 석류와 그 다음에 방울을 달았어요. 그래갖고 이제 허리쯤에는 바위줄을 이제 길게 매달았어요. 이 지성소 위에다가 이 피를 뿌리고 나서 아무 소식이 없으면 죽은 걸로 간주하고 백성들이 밧줄을 끌어냈어요. 예, 밖에서. 그런데 이 대제사장이 딸랑딸랑딸랑 소리가 나면, 아, 죄가 용서가 됐구나. 제사장도 안심하고 대제사장도 안심하고 백성들도 안심하는 거예요. 아무 소식이 없다. 아, 이제 큰일 났구나. 우리 죄가 용서가 안 됐구나. 어떻게 돼요? 다른 대제사장을 세워서 다시 제사를 드려야 돼요. 무척 무서운 시대에 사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지금 여러분들 예수님을 영접하고 나면 어떻게 해요? 24시간 무사출입할 수가 있잖아요. 내가 죄를 지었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용서를 구하면 그분의 피로서 매 순간마다 정결하게 된다 이것이. 얼마나 여러분들 좋은 시대에 살고 있어요. 너무나도 편리한 시대에 살고 있다 이것이. 자, 그리고 율법이 제정된 것은 이스라엘이 선택된다는 신호예요. 이스라엘이 선택됐다는 신호예요. 율법은 영적인 문제에서 개인적인 규례와 사회적인 문제에서 국가적인 법의 위치를 갖고 있지만은 이스라엘의 선택이라는 중요한 의의가 있어요. 출애굽기 19장에서 율법을 주실 때 새로운 경륜의 시작이었어요. 동시에 이스라엘을 통한 하나님의 계획이 구체화되는 것이었대요. 이스라엘의 선택은 아브라함 때 창세기 12장에서 아브라함 때 있었지만은 아브라함의 언약은 전적으로 이스라엘에게만 한정되지 않았죠. 온 세계 모든 민족에 해당이 됐어요. 반면에 모세 때 주어진 율법은 전적으로 이스라엘에게만 한정이 된 것이에요. 율법을 주신과 동시에 이스라엘은 독특한 보물이요, 제사장들의 왕국이요, 거룩한 민족으로서 지위를 갖게 된 거예요. 율법을 받는 그 순간부터. 그런데 율법을 어기고 우상숭배하니까 그 세 가지 위치를 다 망가뜨린 거예요. 지금. 아직 회복이 안 됐어요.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다른 민족들로부터 이스라엘을 구별하셨고 율법의 기본 정신은 성별인데 율법의 구체적인 규례들에서 성별을 왜 그토록 강조하셨는가? 율법은 곧 성별의 법이다 이 뜻이에요.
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통해서 그분이 왕국의 계획을 실현하라고 계획하신 분이에요. 이때부터 역사의 중심이 이스라엘이 중심이 된 거예요. 세계 무대에서 여기 이스라엘, 예루살렘이 중심이 된 거예요. 이스라엘 외에는 어떤 민족이든지 이방인이라고 불리게 된 거예요. 율법을 주어진 그 시점부터 이방인이라고 불린 거예요. 따라서 이때부터는 시작되는 경륜은 이스라엘 민족의 경륜이라고 부르게 된 것이에요. 또 다른 말로 하면 율법 시대는 이스라엘 민족의 경륜이다 이렇게 부르게 된 거예요. 이스라엘 민족의 경륜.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은 이제 교회 울타리 밖으로 밀려나 있지만은 그들이 참여하고 하나님께 예수님께 무릎을 꿇으면은 다시 지상왕국 때는 이스라엘의 민족의 경륜으로 돌아와서 이 율법이 다시 지켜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구약의 율법의 의미가 이 문자적으로 의미가 있고 모형적으로 의미가 있고 경륜으로서의 의미가 있는 것이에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모형적으로서 의미만 매달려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초림에만 매달리고 있어요. 그런데 이 경륜으로서 율법의 의미를 이렇게 이해를 하면은 우리는 휴거와 또 예수님의 지상재림, 대환란, 지상왕국, 영원까지 다 내다보게 돼 있어요. 자, 그래 아무쪼록 여러분들이 구약의 율법을 왜 제정하셨는가, 왜 이스라엘에게 주셨는가, 이번 시간을 통해서 다시 살펴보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자, 기도합니다.